하나님은 평강이십니다. 여호와 샬롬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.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. 완전한 평강 되신 하나님, 여호와 샬롬의 성호를 찬양합니다. 아무리 눈 씻고 찾아봐도 이 세상에 참 평안은 없습니다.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듯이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여 안개처럼 사라져버릴 인생일 뿐 영원히 머물러 있을 것만 같은 지금 이 순간도 나를 기다려주지 않고 하염없이 흘러갑니다. 어제의 평안이 오늘을 지켜주지 못하고 오늘의 안식이 내일을 보장하지 못합니다. 이 세상 그 어디에도 내 마음과 삶이 영원히 흔들리지 않도록 든든히 붙들어 매어줄 수 있는 참된 평안은 없습니다. 하지만 날 향한 하나님의 시선이 언제나 긍휼의 시선이기에 내 영혼은 평안합니다. 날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온통 내 생각으로 가득 차 계시기에 내 영혼은 평안합니다. 날 향한 하나님의 기다림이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시는 긍휼이기에 내 영혼은 평안합니다. 날 향한 하나님의 눈물이 아비가 자식을 불쌍히 여김 같은 아픔이기에 내 영혼은 평안합니다. 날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아들까지 내어주신 십자가의 희생이기에 내 영혼은 평안합니다. 날 향한 하나님의 꿈이 천국에서 영원토록 함께하실 복스러운 소망이기에 내 영혼은 평안합니다. 그리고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내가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기에 내 영혼은 영원 무궁토록 평안합니다. 완전한 평강의 왕, 내 영혼의 통치자 되시는 주님 안에서 영원한 안식을 누립니다. 여호와 샬롬, 평강의 그 이름을 온 맘 다해 찬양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